안녕하세요. 지식전달 박팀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정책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이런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는 하나의 파트 파트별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혼돈이 오는 것 같아서 제가 하나 파트 파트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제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들이 이제 있는데 이게 케이스가 틀립니다. 2021년 1월 1일하고 2021년 6월 1일 그리고 현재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한번 들으시면 이제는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봅니다. 분양권이란 뭘까요? 분양권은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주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았죠. 근데 향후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향후에 이게 2022년 1월 1일부터입니다. 근데 케이스마다 좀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럴 때는 분양권이 주택수 포함되고 어떨 때는 분양권이 주택수 포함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리는 거죠. 그리고 분양권 때문에 취등록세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이 사람들이 한 가지만 있어도 어려워 죽겠는데 두 가지 막 여러 가지 껴니까 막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한 번에 정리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2021년 1월부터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네, 좀 이따 먼저 말씀을 드리겠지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이제 말들이 많았는데 2021년 1월 1일부터 2021년 1월이잖아요. 2022년 1월 1일부터는 분양권, 그때 분양권은 이제 그때 이후부터 취득하는 것부터 포함을 시키겠다. 그 전 거는 포함을 시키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분양권을 먼저 가지고 싶은 분들은 상황에 맞게 잘 대처해야 됩니다. 먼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지, 2021년 1월 이후에 내가 취득을 했는지, 거기에 따라서 이게 case by case가 틀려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021년 6월 1일 이후부터는 뭐냐? 그전에도 나왔던 정책이지만, 이제 작년 12월 16일 대책 이후로, 그때 그 분양권으로 단타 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게 이제 예전에는 1년 넘으면 기본 세율이었는데 그 부분을 강화를 시켰습니다. 근데 거기서 또 한 번, 안 그래도 더 심해지니까 더 강력한 정책으로 들어갔습니다. 2021년 6월 1일부터는 그 세율이 상당히 높아지죠. 70%, 60% 높아집니다. 그리고 양도세 중과세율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주의를 하시면 되고, 요거는 딱 이렇게 생각을 하고 취득 때는 또 다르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괜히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너무 어렵게 짬뽕이 되면 특히 세금 문제는 한번 딱 싫으면 아예 손 놔버리거든요.
2021년 1월 전에 하게 되면은 비과세 이제 바로 혜택이 되죠. 분양권이 아니니까, 이건 주택이 아니니까요. 나중에 이게 입주를 할 때 요걸 이제 거기 그 뭐 이게 그 준공이 떨어지고 입주해서 잔금을 치른 날부터 그 비규제적이면 비규제적이면 3년, 뭐 조정대에서 조정지로 가면은 또 3년, 그렇지 않을 때는 뭐 또 대출 받으면 6개월 이렇게 됩니다. 요런 내용이 이제 비과세 혜택이 가능하고요. 2020년 1월 1일부터는 1주택에서 1분양권일 때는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예외적인 상황을 줘요. 요거랑 똑같은 case by case를 줍니다. 다만 2주택에서 1분양권일 때는 그냥 3주택으로 봅니다. 비과세 혜택을 안 줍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는 분양권이 주택이지만 1월 1일부터 분양권은 주택이지만 예외 규정을 둔 거죠. 왜냐면 실거주하신 분들이 분양권을 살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한 채를 가지고 있는데 분양권 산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게 2주택이라고 볼 수는 없겠다. 다만 이게 나중에 준공이 떨어지고 입주할 때쯤 되면은 거기에 요건에 맞게 해라. 취등록세도 그렇게 주겠다는 거예요. 요건에 맞게 하게 되면 취등록세도 감면을 해주겠다. 단 거기에 그거에 맞지 않게 팔지 못하면은 취등록세도 이제 중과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분양권은 저기 그 취득세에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분양권은 지금 둥근 떨어지고 주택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이 조금 헷갈린 겁니다. 2주택일 때 분양권을 취득하면 3주택입니다. 3주택이에요. 2주택일 때 분양권일 때는 3주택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양도세 중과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2주택하고 1주택이 있는데 분양권을 이제 주택을 팔게 되면은 양도세 중과가 되는 거예요. 그게 2021년 6월 1일 전까지는 62%, 3주택이니까요. 근데 2021년 6월 2일 이후부터는 72%를 매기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계속 헷갈리니까 딱, 1월 1일과 6월 1일을 딱 기준을 잡아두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분양권이 주택이 아니지만 2021년 1월 1일부터 취득하는 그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단 이거는 포함되지 않는다, 지금은. 다만 2주택일 때는 그냥 2주택이면 60, 조정 대상 2주택이면 거기 또 세금을 매기잖아요. 중과를 매기는데 10%잖아요. 너무 20%지만 내년 6월 1일 넘어가면은 단 내년에 넘어가서 분양권을 취득할 때는 3주택으로 본다는 거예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그래서 이걸 팔 때는 3주택으로 매기겠다는 소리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거 이해 못하면 큰일 나는데, 여기서 안 되면 막혀버리는데, 이해를 하실 거라고 믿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밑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요 내용이 이제 요 밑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1주택은 비과세, 2주택은 3주택에 보게 되면은 아까 말한 예외 규정이죠. 시행령의 규칙이 되어 있는데 비규제지역이면 3년 이내, 이게 이제 준공이 떨어지고 입주할 때 잔금 치르고 입주할 때부터입니다. 조정 대상이 조정해서 1년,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봐주겠다는 내용입니다. 혹시 규제지역에서 대출을 받게 되면 6개월 내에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전입하고 저기 해야 되겠죠. 전입을. 아시죠? 그 처분하고 전입하는 거, 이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그걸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만 확실히 해버리면 그냥 일사처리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 딱 들어가게 되면 요거 내용입니다. 1월 1일부터 이제 아까 보시면 2주택 1 플러스 3주택이잖아요. 2022년 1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제가 여기 6월 전, 100개 6월 전이요. 6월 전. 6월 전까지는 62%. 6월 달부터는 자, 1월에서 이렇게 할게요. 1월에서 6월 전. 6월 전은 62%입니다. 6월부터는 72%로 돼요. 분양권 중과 대상 주택수가 포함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분양권이 6월 1일부터는 그래서 72%가 됩니다. 왜? 내년 6월 1일부터는 10%, 20%에서 20에서 30% 늘습니다. 조정 대상한 지역에서 2주택이면 10%였는데 20%로 가고요. 중과가 되는 겁니다. 양도세 최고세율 42%에 20% 더 중과되면 62%가 되는 겁니다. 그 정도까지는 가지는 않겠지만 만약 30%면 50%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과가 되는 내용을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분양권이 주택 중과 포함되는 거는, 자, 여기에서 1월은 아까 60에서 72%다. 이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다 이제 여기 이제 거의 종합되어 있는 내용인데, 2020년 6월부터 양도세 인상이 되는 게 1년 미만이 이게 분양권입니다. 50에서 70%로 가고요. 1년에서 2년 미만은 40에서 60% 넘어갑니다. 2년 이상 기본세율이었는데 조정대상 경우에 50%였지만 내년 6월 1일부터는 전국 어디서든 비규제지역에서 동일합니다. 분양권을 팔 때 내년부터 취득하는 분양권에 대해서 팔 때는 60%를 매기겠다는 내용입니다. 내년까지 6월 1일까지 유예기간을 준 거예요. 이후에는 60%는 무조건 60%다. 내년 6월 1일까지는 무조건 팔아라.
1일 전까지는. 분양권은 무조건 60%. 양도세 중과세율 인상할 때는 60에서 70% 늘어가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자, 이 내용이 이제 그 7월 달에 나온 겁니다. 내용이. 양도세율 개한시 분양권 포함 관련은 법 시행 이후로 이거에 대해서 하려고 했는데 보유 중인 모든 분양권 적용하면 이건 안 됩니다. 보통 다 소급 적용이 큰일 납니다. 법 시행 이후 새로 취득하는 분양권부터 적용하였음을 알린다. 그게 언제냐? 내년 1월 1일부터 2020년 1월 1일부터입니다. 이런 내용만 아시면 분양권에 주택수 포함되는 내용도 완벽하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취득에서 그렇게 포함시는 내년에 취득하는 주택부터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만 아시면 이제 완벽하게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부동산 내용으로 찾아뵐게요.